본교 평생교육원에서 국가공인 한자 2급 자격증을 비롯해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소식을 SWBS가 전합니다. 2016학년도 총학생회와 사회과학대학의 정학생회장을 뽑는 선거가 진행됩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SWBS에서 알아봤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넷째 주 SWBS 뉴스 김은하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본교 평생교육원에서 국가공인 한자 2급 자격증을 비롯한 다양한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개설된 강좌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이승희 기자가 전합니다.
본교 평생교육원에서 4월 1일부터 개강하는 4개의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개설된 강좌로는 국가공인 한자 2급 대비 과정을 비롯해 한자놀이 지도사 과정 등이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측면으로 적절한 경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생교육원에서 개설되는 강좌로는 국가공인 한자 2급 과정과 한자놀이 지도사 과정, 노후설계사 및 시니어 전문 강사 통합과정, 아동미술 지도사 과정이 있습니다. 4월 1일 개강 후 6회에서 12회간 교육이 진행됩니다. 수료하는 강좌에 따라 자격증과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평생교육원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된 것 같고 어떤 강좌가 있는지 잘 모르는데 한번 기회가 되면은 들어볼 마음이 있어요.
평생교육원이 아무래도 학우들을 대상으로 열리는 강좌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학우들에게 홍보도 돼 있지 않고, 그리고 학우들이 희망하는 강좌에 대한 수요도 아직 조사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개설을 할 때는 학우들이 평소에 듣고 싶어하는 수업에 대한 수요 조사를 한 뒤에 그런 학우들이 듣고 선호하는 강좌를 많이 개설해 줬으면 좋겠어요.
스펙을 쌓기 위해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대외 활동을 하는 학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본교에서도 평생교육원 이외 직무 능력을 배우거나 다양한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내에서도 충분히 스펙 개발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서울여대 안에서 능력을 개발하는 학우들을 기대해봅니다. SWBS 이승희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올해를 새롭게 이끌어갈 본교 총학생회와 사회과학대학의 정학생회장을 선출하는 투표가 진행됩니다. 3월 23일부터 3월 25일까지 3일간 진행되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을 김후인 기자가 전합니다.
2016학년도 총학생회 재선거와 사회과학대학의 보궐선거가 이뤄집니다.
이번 선거는 후보에 대한 찬반 투표로 진행되며 선거권자는 본교 중앙선거인명부에 올라와 있는 회원 전체입니다. 선거 일정은 3월 23일 수요일부터 3월 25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입니다. 신분증이나 카드 학생증을 지참해야 투표가 가능하며 모바일 학생증은 불가능합니다. 선거구는 총 6개며 인문대학과 사회과학대학 학과생은 인문사회관, 자연과학대학 학과생은 제1과학관, 정보미디어대학 학과생은 제2과학관, 미술대학 학과생은 조형예술관의 각 1층에서 투표하실 수 있으며 자율전공학부생은 학생누리관 지하 1층에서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사회과학대학 보궐선거의 경우 인문사회관 1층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선거의 개표는 3월 25일 금요일 오후 7시에 학생누리관 301호에서 진행됩니다. 한 해 동안 본교를 이끌 임원을 선출하는 중요한 일정인 만큼 학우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해봅니다. SWBS 김우인이었습니다.
이상으로 3월 넷째 주 SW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